안녕하세요, 스피서입니다. 오늘은 진짜로 미친 역대급 경기가 나왔습니다. 그 경기는 바로 시카고 불스 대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 경기인데요. 캐벌리어스가 연장전에 가서 백사십오 대 백삼십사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는 캐벌리어스에서 데리어스 갈랜드하고 에반 모블리가 오늘 빠져서 싱겁게 끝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 도노번 미첼이 팀이 패배하지 않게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미첼은 오늘 커리어 하이 칠십일 득점, 팔 리바운드, 십일 어시스트, 일 블락, 삼 점 일곱 개, 자유투 스물다섯 개 중에 스무 개를 넣었습니다. 미첼이 특히 삼 쿼터에 이십사 점을 넣으면서 혼자서 득점과 패스 전부 다 했어요. 제가 엔비에이를 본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미첼의 오늘 이 경기가 이천육 년 일월에 코비 브라이언트가 팔십일 점을 넣은 경기 이후로 제가 본 경기 중에 최고의 경기입니다. 얼마 전에 루카 돈치치가 육십 득점에 이십일 리바운드, 십 어시스트를 할 때 이게 이번 시즌 최고의 경기일 줄 알았는데 미첼의 오늘 이 경기는 돈치치 경기보다 더 뛰어난 느낌이었고 더 재밌었습니다. 미첼은 이로써 칠십 득점 이상을 기록한 역대 일곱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데빈 부커가 보스턴 셀틱스 상대로 칠십 점을 넣은 경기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garbage game이었고 선즈는 패배했었죠. 그리고 미첼은 칠십일 득점을 하면서 캐벌리어스 역사상 최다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와 카이리 어빙이 가지고 있던 기록을 깬 게 놀랍습니다. 참고로 르브론 그리고 어빙과 같이 뛰었던 케빈 러브가 오늘 도노번 미첼의 경기가 본인이 본 경기 중 최고의 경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미첼은 엔비에이 역사상 최초로 칠십 득점 이상의 십 어시스트 이상을 기록한 유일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재밌는 게 카이리 어빙이 도노번 미첼의 오늘 이 퍼포먼스에 대해 말했는데 미첼은 오늘 경기 바로 전에 어빙하고 콜 오브 듀티라는 비디오 게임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때 미첼이 오늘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고 미첼이 본인의 클리브랜드 기록을 깨서 좋다고 말했습니다. 집에서 게임을 하다가 농구 경기를 뛰었는데 이런 역사적인 경기를 보여준다니 정말 만화 같고 말도 안 되는 선수입니다. 미첼이 사 쿼터에 자유투를 조금 놓치고 공이 짧길래 지쳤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거는 쓸데없는 우려였습니다. 사 쿼터 맨 마지막에 캐벌리어스가 삼 점 차이로 지고 있었는데 그때 불스가 일부러 미첼을 파울을 했어요. 삼 점 넣고 동점을 못 만들게 하려고 자유투 두 개를 줬는데 미첼이 첫 번째 자유투를 넣고 두 번째 자유투를 고의로 미스하고 미첼 본인이 공을 다시 잡고 바로 득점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연장전 시작하자마자 미첼은 또 삼 점을 넣었고 클리브랜드는 이 경기 연장전에 가서야 처음으로 경기를 리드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럿 앨런이 공격 리바운드를 잡고 덩크를 했습니다. 그 다음 미첼이 혼자서 one man fast break 레이업을 넣었고 그리고 미첼은 그 다음에 러브한테서 공을 받고 삼 점을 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첼은 혼자서 공을 가지고 와서 갑자기 삼 점을 쏘면서 그걸 넣었습니다. 미첼은 오늘 득점은 말할 것도 없고 패스도 잘했는데 kick-out 패스, 인사이드 패스, 로브 패스 전부 다 잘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올스타에 뽑히는 거는 뭐 당연하고 올 엔비에이 퍼스트 팀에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에 잘하고 있어요. 퍼스트 팀은 굉장히 어렵기는 한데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기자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미첼한테 오늘 칠십일 점을 넣으면서 경기에서 역전을 했는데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니 우리 팀이 진짜 열심히 싸웠다. 팀원들이 계속 옳은 플레이를 했고 내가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 넌 이번 시즌이 클리브랜드에서 첫 번째 시즌인데 벌써 프랜차이즈 기록을 세웠다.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니 제이비 비커스태프 감독님한테 날 경기에서 빼지 말라고 했다. 감독님이 날 믿어줘서 고맙다. 그는 내가 성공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나는 지난 몇 경기 동안 폼이 안 좋았다. 오늘 경기도 처음에는 별로였지만 계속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풀렸다. 오늘 진짜 힘들었고 이제 다리가 풀렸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미첼이 진짜 미친놈처럼 잘해가지고 미첼 얘기밖에 없었는데 불스에서는 더마 드로잔이 잘했어요. 사십사 득점에 삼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 사 스틸, 일 블락, 삼 점 두 개를 기록했고 제 기억이 맞다면 드로잔이 사 쿼터에 혼자 십일 득점인가 넣었습니다. 불스 팬들은 이번 시즌에 마음이 아픈 패배 경기들이 많아서 아쉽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두 번째 경기는 엘에이 레이커스 대 샬럿 호네츠 경기인데요. 오늘 경기 중에 러셀 웨스트브룩과 고든 헤이워드 둘 다 부상으로 경기 중에 빠졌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저번 경기에서 사십칠 득점을 넣고 승리를 했는데 그때 인터뷰에서 삼십 점 이상을 계속 넣어도 경기에 패배하길래 사십 득점을 넣었다고 했었죠. 르브론은 오늘도 사십 점 이상 넣었습니다. 사십삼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 일 스틸, 야투율 약 육십일 퍼센트를 쐈습니다. 레이커스가 이 쿼터에 삼십팔 대 이십사로 점수를 벌렸는데 르브론의 운동 능력은 진짜 이 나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말이 안 됩니다. alley-oop 덩크를 두 번이나 멋있게 했는데 특히 alley-oop reverse jam은 진짜 대박이었어요. 아쉬운 건 르브론이 오늘도 삼 점을 못 쐈습니다. 삼 점 다섯 개를 쏴서 다 못 넣었어요. 그리고 레이커스에서 또 이 토마스 브라이언트가 잘했는데요. 브라이언트는 오늘 십팔 득점에 십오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 일 스틸을 기록했고 경기 마지막에 공격 리바운드를 잡고 득점을 한 게 아주 중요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요즘에 엄청 잘하긴 하는데 오늘 사십 분이나 뛰었어요. 저번 경기도 사십 분을 뛰었죠. 저는 나이가 이렇게 많은 선수가 경기를 많이 뛸 때는 항상 아킬레스건이 걱정이 되거든요. 팀에서 르브론의 출전 시간을 줄이던가 아니면 아무런 부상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대 필라델피아 식서스 경기는 식서스가 백이십 대 백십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 진짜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자이언 윌리엄슨이 삼 쿼터 마지막에 오른쪽 햄스트링을 삐어서 경기에 복귀를 하지 못했고 그래서 재밌던 경기가 사 쿼터에 가서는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조엘 엠비드가 오늘 사십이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 일 스틸, 일 블락, 삼 점 두 개, 자유투 열 개 모두 다 넣었습니다. 참고로 엠비드는 지난 세 시즌 동안 리그에서 사십 득점 이상을 가장 많이 기록한 선수예요. 오늘 엠비드의 점퍼가 터졌습니다. 계속 넣었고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엠비드의 수비는 항상 좋죠. 아쉬운 건 식서스가 엠비드가 쉴 때 수비가 엉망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자이언 윌리엄슨의 농구 머리가 좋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두 경기 전에 식서스와 붙었어서 그런지 자이언 윌리엄슨 오늘은 저번하고 다르게 경기 처음부터 나중에 부상을 당해서 나갈 때까지 식서스 상대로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아는 모습이었습니다. 진짜 잘했고 식서스가 아예 못 막더라고요. 자이언은 오늘 삼 쿼터만 뛰고 이십육 득점에 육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 야투율 약 팔십삼 퍼센트를 쐈습니다. 저는 자이언의 득점도 득점이지만 자이언의 이 아울렛 패스를 보고 놀랐습니다. 아울렛 패스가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마지막 경기는 애틀란타 호크스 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경기인데요. 워리어스가 이 차 연장까지 가서 백사십삼 대 백사십일로 이겼습니다. 워리어스에서 오늘 결장한 선수가 엄청 많았습니다. 스테픈 커리, 앤드류 위긴스, 조나단 쿠민가, 제임스 와이즈먼, 저마이컬 그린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골스는 홈에서 워낙 강한 팀이라 오늘도 이기면 대박이라고 생각했고 전반에 골스가 최대 이십일 점 차이로 이기길래 설마 이걸 진짜 이기나 했었습니다. 근데 진짜로 이겼어요. 애틀란타 호크스가 삼 쿼터에 사십이 대 이십오 득점을 하면서 경기를 역전했고 계속 그 후부터는 엎치락 뒤치락 했습니다. 특히 혹스의 삼 점이 이때 엄청 잘 들어갔어요. 하지만 오늘 경기를 캐리한 건 클레이 탐슨이었습니다. 탐슨은 오늘 오십사 득점에 팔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 일 블락, 삼 점 열 개를 넣었습니다. 특히 후반전에 탐슨이 진짜 중요했는데 혹스가 엄청 따라올 때 골스 선수들은 탐슨 빼고는 아무도 삼 점을 넣지 못했습니다. 탐슨이 혼자서 계속 팀을 살렸어요. 탐슨의 오십사 득점은 본인 커리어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득점을 한 경기가 되었고 두 번의 큰 부상 이후에 복귀하고 가장 잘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골스가 사 점을 지고 있었을 때 클레이 탐슨이 클러치 삼 점을 넣으면서 일 점 차이로 따라갔고 그 다음에 조던 풀이 아쉬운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조던 풀은 또 블락을 당했지만 그 공을 단테 디비친조가 잡고 삼 점을 넣으면서 동점을 만들고 연장을 갔습니다. 연장전에 가서는 탐슨이 오 득점을 하고 조던 풀도 코너에서 삼 점을 넣었고 탐슨이 십팔 초 남기고 삼 점을 넣으면서 역전을 했는데 그 다음에 트레 영이 자유투를 다 넣었습니다. 연장 마지막에도 조던 풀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트레 영이 수비를 잘한 것도 맞고요. 이 차 연장전에서는 골스가 계속 리바운드를 잡았습니다. 앤서니 램이 득점을 하고 수비에서 공도 뺏어오고 그 다음에 램이 드레이먼드 그린한테 패스를 했고 삼 점을 넣었습니다. 혹스가 사십 초 남기고 오 점 차이로 지고 있어서 경기 진화했는데 이때 디존테 머레이가 삼 점을 넣었고 그 다음에 트레 영이 floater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and one이 불렸어야 하는 것 같은데 안 불렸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케본 루니가 탐슨이 못 넣은 공을 tip-in하면서 경기를 끝냈습니다. 케본 루니가 오늘 이십 리바운드를 했는데 그 중에 공격 리바운드가 열 개였어요. 진짜 중요했고 조던 풀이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번 시즌에 좀 어이없는 플레이를 보여줄 때가 많은데 요즘은 보면은 웨스트브룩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워리어스는 진짜 홈에서 무적이네요. 오늘 이기면서 홈에서 십칠 승 이 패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 경기 승부 예측입니다. 저는 내일 경기 중에서는 워싱턴 위저즈 대 밀워키 벅스 경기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저번 경기에서 결장을 했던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아마도 내일 뛸 것 같다고 하거든요. 위저즈 요즘에 오 연승을 하면서 핫한데 과연 야니스 상대로도 그렇게 잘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and progression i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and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